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십오 페이지 표시에 관련된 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표시와 관련된 거, 이제 우리가 이제 식품 등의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 밑에 이제 식품 등의 고시 있거든요. 식품 등의 표시 기준과 관련된 식약처 고시와 관련된 내용에 보면은요, 우선 용어 정리가 되어 있어요. 용어와 관련된 거 한번 보세요. 뭐 제품명이라는 거 그 말 그대로 제품의 명칭이죠. 고유의 명칭. 식품의 유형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규정이 있거든요. 그 규정에 따른 기준 및 규격의 최소 분류 단위를 말하면 되고요. 제조 연월일, 이제 여기서부터 봐야 될 것들이 나와요. 뭘 가지고 제조 연월일이라고 얘기하냐면요, 포장을 제외한 더 이상의 제조나 가공이 필요하지 않는 시점, 그게 바로 제조 연월일입니다. 그러니까 포장을 제외한 나머지 걸 다 완성한 그때가 바로 제조 연월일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런 경우가 있어요. 소분 판매하는 제품. 그럼 소분 판매하는 제품은 언제가 제조일이냐? 소분용 원료를 제조한 연월일이요. 그 다음에 원료 제품의 저장성이 변하지 않는 단순 가공 처리만 하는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원료 제품의 포장일이요. 포장일이, 포장 시점이 제조 연월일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유통기한이라는 말도 있죠. 여러분, 유통기한은 뭐냐면은요, 제품의 제조일로부터 소비자에게 판매가 허용되는 기간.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뭐, 그, 제일 많이 쓰는 게 유통기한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식품을 제조, 이렇게 제조 가공한 그런 식품들, 가공식품들은 가장 일반적으로 쓰는 게 바로 유통기한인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몇 월 며칠까지 이렇게 유통기한 표시가 되어 있으면 그거는 시중에 판매가 허용되는 기한을 말하죠. 근데 여러분, 이게 유통기한이 지나도 상태가 되게 양호한 경우가 대다수지 않아요? 보통 다 대다수예요. 그래서 더 긴 품질 유지기한을 쓰기도 합니다. 자, 이 품질 유지기한이라는 건 식품의 특성에 맞는 적절한 보존 방법이나 기준에 따라 보관했을 때 해당 식품 고유의 품질이 유지될 수 있는 기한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유통기한보다 좀 더 훨씬 긴 기간을 품질 유지기한이 돼요, 보통은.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는 제조연월일, 유통기한, 품질 유지기한을 쓰고 있습니다. 세 가지를. 자, 나머지는 한번 읽어두시면 되고요. 저쪽에 가다 보니까 어, 아이의 당류 나오죠. 아직 안 넘어갔어요. 그 이십오 페이지에 아이의 당류, 네, 당류 찾으셨죠? 자, 당류 그러면은요, 식품 내에 존재하는 모든 단당류, 이당류의 합을 가지고 당류라고 얘기를 해요. 그다음에 여러분, 트랜스 지방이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네, 트랜스 지방. 여러분, 이 어, 이 포화지방산보다요, 이 트랜스 지방이요, 심혈관계 질환과 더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우리 몸에 더 나쁘다는 소리거든요. 자, 이런 트랜스 지방은 트랜스 구조를 한 개 이상 가지고 있는 비공액형의 모든 불포화 지방산을 말해요. 그래서 우리 왜 마가린 있잖아요. 우리가 버터보다 식물성 마가린, 식물성 기름으로 만들었으니까 식물성 마가린이 되게 몸에 더 좋다라고 예전에 착각을 했었죠. 근데 그 식물성 마가린이 어, 말 그대로 식물성 그 액체 기름을요, 수소, 수소를 첨가해서 고체화시키면서 트랜스 지방들이 어마어마하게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그 트랜스 지방이 많이 들어간 식품 중에 대표적인 게 마가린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트랜스 구조를 한 개 이상 가지고 있는 비공액형의 불포화 지방산을 우리가 트랜스 지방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 트랜스 지방이 건강에 나쁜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트랜스 지방이 얼마 함유되어 있느냐 이런 것들도 표시하도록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먹는 과자나 뭐 이런 데 빵 같은데 이런 게 가공식품들의 그 뒤에 표시가 되어 있는 그 영양 표시를 보면은요, 트랜스 지방이 몇 프로 함유되어 있는지 이런 게 다 표시되어 있어요.